상자 생겼다. 요새 벽 깨면은 죽을 것 같은데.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
뭐야? 웬 놈이냐?
아! 저 자꾸 죽어요! <laughs> 아, 죄송해요.
웬 놈이냐?
갈게요.
동료가 되거나 죽음을 고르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, 넌.
다시 가보자. <laughs> 집값 떨어지는 요소라니. 기다려봐.
느긋함이 뜨면 안 되는데. 아유 세상에! 아유 세상에 뭐야 뭐 에? 에?
아니 집이 튼튼해 보여가지고 이게 부셔지나 제가 테스트해보고 있었어요.
<laughs> 근데 새싹님 제가 너무 세가지고 그 새싹님 죽여버린 것 같은데.
네? 아니 저 죽이지 마시고요.
죽여버렸던 것 같은데.
저희 구경하고 싶어요. 와, 집이 좋네요.
좋죠?
네.
송빠님이 다 바꿔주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저 근데 이거 하나만 부셔보면 안 돼요?
송빠님! 송빠님! 송빠님 새싹님이 집 다 부신대요. 다 막 부시고 막 불 지르고 다닐 거래요.
뭐라고요?
새싹님이 다 불 지르고 다닐 거래요. 여기 완성되면은.
잘도 그러겠다.
<laughs> 뭐야 어디 갔어? 이 사람 어디 가?
저 집 안 부셔지는 것 같은데? 안 부셔져. 하나가 이게 안 돼. 안 되는 것 같아. 부셔지지가 않아. 데미지는 들어갔는데 안 부셔지는 것 같은데?
저 밑에 나무 기둥은.
아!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저 돌아갈게요. 죄송해요.
힘 조절 저거
<laughs>
사람한테도 적용되는 거였네? 뭐야 이거? 쓰레기를 지어놨어.
아니 왜 저희 집에서 그러세요? 아니 왜 저희 집에서 지금 애들이 일하고 있는데 지금 다 죽었잖아요.
압도적인 무력으로 여길 다 개박살을 내야 덤비질 않겠군.
<laughs> 안 돼. 안 돼, 내 집. 안 돼요. 안 돼요. 그만하세요. 안 돼. 안 돼요.
님,
네?
왜 개기는 거죠?
아니 개기는 게 아니라 미션 때문에 제가 개구멍을 하나만 파려고 했었습니다.
개구멍을 왜 파죠?
아니 그 몰래 그 벽 하나 깨고 튀면은 그 돈을 준다 하셔 가지고.
그래요?
네.
얼마나 되죠?
네? 50,000 원이요. 왜요? <laughs> 잘못했어요.
25,000원을 준다면
아니 아니
벽 하나 정도를 부실 수 있게.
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제가 해 봤는데 안 달더라고요, 벽이.
아쉽게 됐네요.
살려주세요. 저 지금 들어왔거든요. 이미 도태된 사람한테 그 좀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?
원래 도태되면 죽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 아 뭐야. 아 죽는 줄 알았네.
네, 수고하시고 문명의 혜택을 이루고 싶으면 연락하쇼.
예. 네.
이 속도로는 3번 죽어도 따라올 수가 없어.
네. 이씨. 이씨. 아니 이 집을 지어도 왜 옆집에 저런 게 있냐고! 나는 토가 좋아서 여기에 지었는데. <laughs> 아. <laughs>